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는 주름살 관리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자연스럽게 생기는 주름. 하지만 올바른 관리와 습관으로 충분히 늦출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1. 주름이 생기는 주요 원인. 먼저 주름이 왜 생기는지부터 알아야 관리가 쉽습니다. 주름의 가장 큰 원인은 피부 탄력 저하와 수분 부족이에요. 나이가 들면 콜라겐과 엘라스틴 생성이 감소하고 피부가 얇아지면서 탄력을 잃게 됩니다. 또 자외선, 흡연, 잘못된 생활 습관이 피부 노화를 가속화시키죠. 특히 자외선은 피부 깊숙이 침투해 콜라겐을 파괴하기 때문에 주름의 최대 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2. 생활 속 주름 예방 수칙. 자, 그럼 일상에서 주름을 예방하는 방법들을 알아볼까요? 첫 번째, 자외선 차단제는 필수입니다. 매일 아침 외출하기 30분 전에 자외선 차단제를 충분히 발라주세요. 흐린 날에도 꼭 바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피부가 건조하면 쉽게 주름이 생깁니다. 하루 1.52리터 정도 물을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세 번째, 항산화 식품 섭취입니다. 비타민C, 비타민 E, 베타카로틴이 풍부한 과일과 채소를 자주 드시면 피부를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 흡연과 과도한 음주는 피하기입니다. 이 두 가지는 콜라겐을 빠르게 파괴해 노화를 촉진합니다. 다섯 번째, 충분한 수면과 올바른 수면 자세입니다. 수면 부족은 노화의 지름길이에요. 또 옆으로 누워 자면 얼굴에 압력이 가해져 주름이 생기기 쉬우니 가능하면 천장을 보고 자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3. 효과적인 홈케어 방법. 이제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관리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주름 개선 마사지입니다. 깨끗이 세안 후 크림이나 오일을 바르고 손끝으로 얼굴을 부드럽게 쓸어 올려주세요. 특히 눈가, 입가, 이마는 아래에서 위로 마사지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하루 5분 정도 꾸준히 해보세요. 두 번째, 보습 강화입니다. 주름 예방의 핵심은 수분입니다. 세안 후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하고 에센스와 수분 크림을 충분히 바르세요. 피부가 촉촉하면 주름이 덜 생기고 이미 생긴 주름도 완화됩니다. 세 번째, facial 마스크팩입니다. 주 23회 보습, 탄력 마스크팩을 사용해 집중적으로 영양을 공급하세요. 네 번째, 눈가 주름 집중 케어입니다. 눈가는 피부가 얇아 주름이 가장 먼저 생기는 부위입니다. 아이크림을 아침 저녁으로 꾸준히 발라주세요. 4. 전문가 관리와 시술. 홈케어만으로 부족할 때는 전문적인 관리도 고려해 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피부과 레이저 시술입니다. fractional 레이저나 리프팅 레이저는 콜라겐 생성을 촉진해 주름을 개선합니다. 두 번째, 보톡스 주사입니다. 근육의 움직임을 줄여 표정 주름을 완화합니다.
세 번째, 필러 시술입니다. 꺼진 부위를 채워서 볼륨을 되살려주죠. 이런 시술은 반드시 전문의와 상담 후 결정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5. 매일 실천하는 동안 습관. 마지막으로 주름을 늦추는 5가지 습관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매일 자외선 차단제 바르기. 하루 2리터 수분 섭취하기. 충분한 수면과 규칙적인 생활. 스트레스 줄이기. 주름 부위 마사지와 보습 케어. 이렇게 간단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엔딩. 오늘 알려드린 주름살 관리법 어떠셨나요? 주름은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작은 노력으로 충분히 예방하고 완화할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더 젊고 건강한 피부를 만들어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